같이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역대상 이십이 장 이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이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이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윗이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이방 사람을 모으고 석수를 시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돌을 다듬게 하고 또 장목과 또 백향목을 무수히 준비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이 백향목을 다윗에게로 많이 수운하여 왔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리라 하고 다윗이 죽기 전에 많이 준비하였더라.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을 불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부탁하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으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내가 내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역대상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성전 건축 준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 간단한 말씀인데요. 다윗이 이 성전을 건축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멋진 성전을 짓고 싶은 마음의 소원이 있었고 또 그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성도님들 잘 알듯이 다윗의 마음의 소원과는 다르게 하나님께서 다윗의 손으로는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도록 허락하시지 않습니다. 대신에 그 소식을 또 그 내용을 알게 되었지만 다윗은 낙심하지 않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을 하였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면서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이 말씀이 주시는 교훈과 또 신앙의 도전을 얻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다윗은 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 절과 오 절 말씀을 보시면은 다윗 왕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준비했던 내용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절에 보면은 이방 사람들을 모읍니다. 뭐 이스라엘 사람뿐 아니라 실력 있는 실력자라면은 여러 나라에서 이렇게 사람들을 모으고 또 돌을 다듬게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삼 절에 보시면 뭐 못이나 철이나 놋을 준비하는데 이 삼 절 마지막에 보시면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많은 재료를 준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성전 건축을 위한 다윗의 진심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사 절에 보면은 또 여러 사람들을 동원해서 이렇게 나무를 가져오게 하는데 또 이 나무마저도 무수히 준비했다라는 것을 통해서 뭐 재료의 모든 것들을 다윗이 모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특별히 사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준비한 이 나무, 이 백향목은 이스라엘 지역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시돈과 두로 사람을 통해서 수운하여서 얻은 재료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수입품을 가져와서 이렇게 성전 건축을 위해서 준비했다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 이렇게 나무를 옮겨올 때 배를 타고 가져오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성전을 건축할 이 장소는 예루살렘에 위치하고 있는데 예루살렘은 이 해발 고도가 한 칠백 미터, 팔백 미터 되는 높은 도시입니다. 부산으로 치면 한 금정산 정상에 있는 도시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텐데 바닷길을 따라서 가져온 그 나무들을 또 이 예루살렘이라는 도시까지 옮기기까지 수많은 수고와 또 애씀이 필요할 텐데 또 비용이 많이 들겠죠. 또 사람도 많이 필요할 거고. 그렇지만 다윗은 그 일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다라는 것입니다. 비용이 많이 들더라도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내가 이 모든 비용을 치르겠습니다 하는 다윗의 의지를 이 말씀 가운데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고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할 성전은 극히 웅장하여 만국에 명성과 영광이 있게 하여야 할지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리라 하고 다윗이 죽기 전에 많이 준비하였더라. 다윗의 이 비장한 결단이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을 위한 이 성전은 극히 웅장하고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어야 된다라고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고 또 그 결단에 일치하도록 죽기 전에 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많이 준비하였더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또 성전 건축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뭐 성전 건축이라는 것을 큰 틀로 보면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다윗은 최선을 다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라는 이 질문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마 어느 누구 하나 뭐 다윗처럼 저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또 장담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의 마음 한켠에 아, 나도 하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보고자 하는 이런 마음의 소원이 우리에게 생겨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뻐하시고 또 좋게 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적용을 해보자면은 우리가 무언가를 할 때 하나님의 일이라고 한다면 내가 조금 더 수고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교회에서 봉사할 때 조금 더 마음을 쏟는 것이고, 또 내가 뭔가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거나 봉사할 때 조금 더 하나님의 마음으로 아이들을 품는 것으로 실제적으로 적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준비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도 하나님을 위해 진정으로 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질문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왜 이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이 열심을 다할까? 왜 이렇게 수고로이 뭐 재료도 모으고 뭐 이방 나라 사람들도 모으면서 이렇게 최선을 다할까라는 질문이 생깁니다. 이 질문의 아, 답을 찾자면은 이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최고의 것을 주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또 굳게 믿었기 때문에 본인이 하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입니다라는 믿음의 고백과 확신을 다윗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동시에 하나님을 향해서 최선으로 준비하고 또 최선으로 다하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물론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 뭔가 내 것은 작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최고의 것, 나에게 가장 좋은 것 주셨다라는 이 믿음이 생겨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이 있다면 오늘 이 다윗처럼 내가 가진 것에서 또 최선으로 하나님께 마땅히 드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최고의 것을 주시는 분이 되십니다. 최고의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오늘 본문의 다윗도 이 최고의 것, 최고의 준비를 하나님께 드리고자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이 동일한 믿음, 하나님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셨고 또 오늘도 주고 계시고 앞으로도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셔서 또 다윗처럼 하나님께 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내가 가진 것 최선으로 드리겠습니다 결단하고 또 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다윗 성전 건축을 보면서 다윗은 자신의 뜻을 내려놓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기의 마음의 소원마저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다윗의 겸손함, 또 다윗의 내려놓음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앞선 역대상 십칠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은 이 다윗이 성전 건축을 소원할 때에 선지자 나단에게 넌지시 말을 전합니다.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다윗의 마음의 소원은 이 성전을 건축하고 싶다라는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단도 이 소식을, 이 얘기를 듣고 어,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성전을 건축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교감하고 얘기를 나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반대하십니다. 이 다윗의 성전 건축을 이렇게 막으시죠. 십칠 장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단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을 전하고 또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이렇게 말을 전하는데 다윗의 마음의 소원과 하나님의 뜻이 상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면은 다윗이 왜 성전 건축을 하지 못하는가 라는 질문에 명확한 이유가 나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네가 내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이 말씀을 다윗이 들었을 때 쉽게 수긍할 수 있을까라고 한번 상상해 보면은 좀 상실감과 허탈감을 느꼈을 것 같습니다. 어, 성전 건축을 위해서 오랜 기간 헌신하였고 또 하나님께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성전을 건축하지 못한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다윗이 이렇게 피를 흘리고 전쟁을 하는 것은 이 다윗의 명성만을 위해서 전쟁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위해서 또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피를 흘렸다고라고도 볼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의 이 대답을 다윗이 들었을 때 조금 불편한 마음이 생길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상상을 해봅니다. 다윗의 마음의 소원과 하나님의 뜻이 다르게 상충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어떻게 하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반기를 들거나 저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불복하겠습니다 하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이 성전 건축하는 일을 자기 손으로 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윗이 아니라 다윗의 아들 이 솔로몬을 통해 성전을 건축해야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자신의 뜻을 내려놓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자신의 뜻을 내려놓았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나의 마음의 소원과 또 하나님의 뜻이 상충될 때 나의 마음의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 옳다라는 이 마음의 여유와 또 넉넉한 마음이 생겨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잖아요. 사람도 준비되어 있고 재료도 준비되어 있고 다윗이 명령만 하면 성전 건축을 할 수 있는 만반의 준비가 갖춰진 상황인데 다윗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이 성전 건축을 포기했다라는 것입니다. 참된 겸손과 또 참된 신앙인의 모습은 어떠한가라는 질문을 해볼 때 오늘 이 모습 가운데 답을 찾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참된 겸손은 내가 충분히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양보하고 내려놓는 것이 참된 겸손의 모습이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신앙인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 마음의 소원, 또 내 마음의 뜻과 의지도 내려놓을 수 있는 신앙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또 진정한 신앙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이 나의 마음의 소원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더욱 바랄 수 있는 우리 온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모습을 우리가 어디에서 또 발견할 수 있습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또 발견하게 되는 것 아닙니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 그리스도, 또 그 길을 걸어가지 않으셔도 되지만 십자가에 달리실 이유가 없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낮아지셔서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자기가 하지 않아도 될 그 일을 감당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하나님의 뜻이라면 또 내 뜻은 내 잔을 옮기길 원하지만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 잔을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하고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온천교회 성도님들, 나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자면 모든 것이 준비된 것처럼 보이고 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상황일 때 혹 하나님이 하지 않으시길 원한다면 내 뜻과 내 바람마저도 내려놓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뜻과 바람을 내려놓는 이 모습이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생겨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다윗은 성전 건축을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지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 건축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 십육 절까지 솔로몬에게 당부의 말을 전하고 있고 또 십칠 절과 십구 절까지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에게 명령하는 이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특별한 것이 아니라 성전 건축을 진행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할 때 온전히 완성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이라는 기준을 토대로 성전 건축을 할 때 성전 건축이 온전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인력이 있고 또 재료가 있고 또 모든 최고의 것들로 예비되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 성전 건축이 이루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다 헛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살아갈 때 우리가 가장 행복한 삶과 신앙을 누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 성막을 지을 때에도 보물과 뭐 재료들이 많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막을 짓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성전을 건축하는 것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성전 건축을 진행할 때 제대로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네가 만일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든 규례와 법도를 삼가 행하면 형통하리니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지어다. 아멘. 다윗이 강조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성전 건축을 감당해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또 하나님의 백성이 가장 강하여진 방법은 어떤 뭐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형통하고 또 강하여지고 또 담대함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솔로몬과 그의 백성들에게 지적하고 또 당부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에게도 명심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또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내 삶을 세우고자 할 때 모든 것이 바르게 진행되고 또 형통케 되는 비결이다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헌신과 순종만이 성전 건축을 완성하게 하는 원동력이 될 것이며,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헌신과 순종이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복되고 윤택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다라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행동의 기준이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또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다윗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면서 이 세 가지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 다윗은 성전 건축이라는 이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여서 준비했다라는 것입니다. 성전 건축이라 하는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감당하기 위해 다윗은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동원하여 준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우리의 최선의 준비를 다하는, 또 최선을, 또 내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성전 건축을 위해 다윗은 스스로의 뜻과 의지를 내려놓았다라는 사실입니다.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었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바랬습니다. 내 소원과 바람이 아무리 크더라도 하나님 뜻이 아니라면 내려놓았다라는 것입니다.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순종하는 또 믿음과 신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성전 건축을 위해 다윗은 말씀을 지키기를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하고 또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고 또 성전 건축을 할 때 완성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 건축뿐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또 어떤 일을 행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고 신앙의 척도가 될 때 우리의 삶이 형통케 되고 하나님 주신 은혜와 복이 차고도 넘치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도 오늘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귀하고 복된 이 저녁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위해 하고 또 말씀을 기준을 삼아 우리의 삶에 최선을 다하는 귀하고 복된 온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는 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내 소원과 바램보다 하나님의 크신 뜻이 있음을 믿고 또 하나님의 뜻에 또 나의 의지를 내려놓을 수 있는 넉넉한 마음 허락하여 주시며, 또 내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크신 뜻 또 기쁘신 뜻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함께 주여 외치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